안녕하세요. 저는 수원대 식품영양학과 정경훈 교수고요. 제가 이제 유튜버를 시작하는데 어떤 유튜브를 할 거냐면 식품안전기사 실기 문제집 풀이에 관한 유튜브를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식품기사연구소를 만들어서 제가 앞으로는 식품안전기사 시험 보는 사람들을 위한 실기 문제에 대한 도움을 주고자 유튜브를 갖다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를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면요. 저는 고대 식품공학과에서 학부, 석사, 박사를 받았고요. CJ제일제당에서 25년간 식품에 관련된 실무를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연구, 개발, 기술, 생산, 그리고 공장장까지 역임하면서 식품을 제조하거나 품질을 갖다 관리하는 데 있어서 실무를 공부를 했었고요. 그 이후에 수원대 식품영양학과로 옮겨서 한 8년 이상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식품영양학과 학생들을 6명에서 한 8명 정도 식품기사에 합격을 시켰고요. 또한 식품기술사 양성과정을 한 13년 하면서 많은 식품기술사를 갖다 양성했었습니다. 그걸 하면서 산업인력공단의 문제 출제위원으로서 경험한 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식품안전기사 실기 문제집을 만든 이유는요. 식품기사를 시험 공부할 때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는 게 실무에 대한 실기 시험을 볼 때입니다. 그래서 식품의 주요한 실무 중요한 문제를 81 문제를 갖다가 요약을 해가지고요. 그걸 강의를 해서 익히게 되면은 굉장히 실기시험에 합격할 수도 있고요. 나중에 식품회사 취업해서도 굉장히 많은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내용을 갖다가 한 4시간 정도로 압축해서 강의를 함으로써 한 달 목표로 해가지고 이걸 공부할 수 있고요. 또한 질의응답 체계도 갖춰가지고 만약에 이해가 안 가시는 내용이 있으면 이 내용을 갖다가 질의해 주시면 응답하는 그런 체계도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앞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멤버십 이용을 하게 할 수 있게 이렇게 바뀔 건데요. 월 한 1만 원 정도씩 멤버십 비용을 내시면은 한 달 동안 자유롭게 이걸 보시고요. 충분히 이걸 본 후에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학습 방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누는데, 생산관리, 식품제조 및 품질관리, 식품안전관리, 식품인증제도 및 식품위생법의 4개 꼭지로 강의를 하고요. 총 합쳐가지고 81문제를 갖다가 여러분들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설명드릴 내용들은 실제 식품산업에서 실무를 추진할 때 사용되는 그런 내용들을 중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들만 추려가지고 81문제를 만들었고요. 이 실무 내용을 갖다가 자세히 설명해 드린 걸 가지고서 여러분이 공부하게 하시게 되면 시험도 잘 볼 수 있고 나중에 식품회사 취업하게 되면은 잘 적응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실무 과정을 통해서 익힐 수 있는데요. 제가 샘플로서 1번부터 4번까지 문제풀이를 갖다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거 보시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신다고 판단이 들면 81 문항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려면은 멤버십에 등록해서 이걸 한 달에 10,000원 내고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시험에 임박한 사람 같으면 뭐 한 4시간짜리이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 공부하면서 볼 수도 있고요. 임박하지 않은 사람은 좀 한 달 내내 공부하셔가지고 볼 수도 있고 그렇게 이렇게 짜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갖다 여러분들이 잘 습득하셔서 시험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실제 식품회사 취업했을 때 제가 CJ제일제당 다닐 때 느꼈던 실무 내용들이 대부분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실제 시험에서도 빈출로 나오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만 잘 보셔도 60점 이상 맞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문제 1번이 굉장히 빈출되는 문제이고요. 식품화학에서 주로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수분활성도의 정의 및 계산하는 게 굉장히 많이 나와요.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를 물어보는데 수분활성도의 정의는요, AW라 그래서 Water Activity라고 그러는데요. P를 P0로 나눠주고요. 그리고 N1을 N1 플러스 N2로 나눠줘서 라울의 법칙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수분활성도의 정의를 적으라면 이걸 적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걸 이 내용을 아는지 모르는지를 갖다가 물어보기 위해서 질문하는 게, 질량이 같다면은 3당류, 2당류, 1당류, 소금 이렇게 있을 때 질량이 같은 질량이면 어떤 게 수분활성도가 크냐 이렇게 물어보는 질문을 했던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수분활성도가 큰 게 3당이고요. 그 다음에 2당, 1당, 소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제품을 저장성을 좋게 하려고 그러면 소금을 넣고요. 같은 질량이면 1당을 먼저 넣어줘야 되고 2당, 3당 순이에요. 그래서 수분활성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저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개념을 알 수 있는지를 갖다 물어보는 게, 질량이 같을 때 3당이 수분활성도가 크냐, 2당이 크냐, 1당이 크냐, 소금이 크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면요.
혼합물일 때의 계산인데요. 10% 설탕물의 수분활성도 얼마냐? 이게 제일 기본적인 질문이에요. 그러면 10% 설탕이라는 건 10% 설탕과 90%의 물로 존재하기 때문에 설탕 분자량은 342, 물 분자량은 18이기 때문에 이 N1을 구할 때 보면은요, N1은 몰을 갖다 나타내는데요. 물의 몰수는 90, 질량이 90이고요. 분자량이 18이기 때문에 90을 18로 나누면 5가 나와요. 그리고 설탕의 경우는 10%인데 질량이 340이기 때문에 10을 342로 나누면 0.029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수분활성도는 5를 나누기 5 플러스 0.029 그래서 0.994가 됩니다. 그래서 혼합물 계산에 아주 제일 기초적인 게 이렇게 나와서 수분활성도 얼마인지를 계산하는 걸 이렇게 나오고요. 두 번째는 식품에 함유된 경우에요. 20% 포도당하고 5% 설탕, 20% 수분하면 식품의 수분활성도 얼마냐 이렇게 되면 포도당의 분자량은 180이고요. 설탕 분자량은 342, 물 분자량은 18이거든요. 그래서 N1은 물의 몰수거든요. 그래서 20을 18로 나누면 1.1, N2는 포도당, 20을 180으로 나누면 0.1, N3는 설탕이거든요. 5를 342로 나누면 0.015. 그래서 수분활성도는 1.1을 나누기 1.1 플러스 0.1 플러스 0.015. 그래서 0.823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분활성도를 계산하는 방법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충분히 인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 1번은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이거에 따라서 이제 계속적으로 이 이후에 문제 2부터 81번 문제까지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듣고서 이해가 안 가는 내용이 있으면 일주일에 한 번 시간은 질의응답 시간에 질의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루는 것들은 빈출 문제들을 압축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해야 되고요. 시험장 들어가면 확실히 개념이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 시험 문제를 풀 수 없. 5.8% 설탕의 1kg 내 물의 질량은 1000 빼기 58에서 942가 됩니다. 그래서 수분활성도 공식에 의해서 N1은 N1 플러스 N2로 나눠주면 되기 때문에 942를 18로 나눠준 거랑 58을 58로 나눠주는데, 여기에 주의할 점은 NaCl은 Na 플러스랑 Cl 마이너스로 되기 때문에 노르말 농도를 구할 때는 곱하기 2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수분활성도는 0.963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소금이 나왔을 때는 곱하기 2를 하는 걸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문제 2번입니다. 등온 흡습 또는 탈습 곡선과 각 영역별 특징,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이력 현상에 대해서 설명에 대한 문제입니다. 왼쪽 그림에 보면 등온 흡습 탈습 곡선은 수분 활성도를 기준으로 해서 0.5, 0.8, 1.0으로 해서 1영역, 2영역, 3영역으로 나누는데요. 1영역은 주로 결합수로 결성되어 있고요. 2영역은 준결합수, 3영역은 자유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분 활성도가 올라감에 따라서 수분 함량이 S자 커브를 띠게 되어 있고요. 반대로 탈습 곡선을 그리게 되면은 또 S자 커브를 그리는데 항상 흡습보다는 탈습의 수분 함량이 높은 이런 특징을 나타내게 되게 돼 있고, 그거로 기인돼서 탈습 곡선하고 흡습 곡선의 차이가 발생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이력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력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 이력 현상은 영어로는 hysteresis라고 그러고요. 그것은 고수분 상태에서의 탈습 곡선과 저수분 상태에서 흡습 곡선이 일치하지 않는 그런 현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갛게 쳐져 있는 요게 뭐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히스테리시스 이력 현상, 등온 흡습 곡선과 탈습 곡선이 일치하지 않는 현상을 히스테리시스 이력 현상이라고 항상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요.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이유는 조직이 형성되어 있던 분자 조직체가 수축되면서 이탈되었던 수분이 조직의 표면을 통해 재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적어라 그러면은 조직이 형성되어 있던 분자 조직체가 수축되면서 이탈되었던 수분이 조직의 표면을 통해 재흡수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를 갖다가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수분 활성도와 수분 함량이 등온 흡수 탈수 곡선의 차이가 나는 그 현상이 이력 현상인 걸 꼭 항상 이해하시고요. 발생되는 이유가 조직이 형성되었던 분자 조직체가 수축되면서 이탈되었던 수분이 조직의 표면을 통해서 재흡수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걸 갖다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문제 2-1 이력 현상 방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력 현상에 대해서 질문도 많이 하지만 이 이력 현상을 갖다가 방지시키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력 현상은 주로 일영역인 단분자막 형성 과정에서 주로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 단분자막 형성 과정에서 다분자막 형성 영역으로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은 이력 현상이 좀 작아지는 그런 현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설탕을 추가하는 방법을 하거나 전분을 추가하는 방법을 하거나 그리고 흡수 온도를 증가시키는 그런 행위를 함으로써 이력 현상을 좀 방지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품을 제조할 때 항상 그 이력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는 설탕을 추가해서 그 수분 활성도가 0.65 이상을 유지한다든지 약 0.7 정도, 그리고 흡수 온도를 증가시킴으로써 수분 함량이 더 높게 유지가 돼서 전체적으로 이력 현상이 방지되는 그런 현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이력 현상 방지 방법에 대해서 쓰시오 하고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면 한 2개 내지 3개를 쓰라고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설탕을 추가하거나 전분을 추가하고 하거나 흡수 온도를 증가시켜서 그 이력 현상이 발생이 작게 일어나는 그 수분 활성도 0.7, 0.8 수준으로 이동시켜 주게 되면은 이력 현상이 방지가 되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 방법을 주로 이용해서 한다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력 현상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히스테리시스 현상이 많이 발생이 되게 되면 식품의 품질이 많이 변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뭔지 자주 물어봅니다. 그 이유는 수분이 탈습되면서 식품에서 빠져나갔다가 다시 흡수될 경우 주변의 상대 습도가 더 크지 않는 한 전체 양이 다시 흡수되지 않는데, 이는 조직에 형성되었던 분자 조직체가 수축되면서 이탈되었던 수분이 조직의 표면을 통해 재흡수되지 못하여 발생되는 현상입니다. 즉, 그 수축이 일어났을 때 이탈되는 수분이 다시 표면을 통해서 재흡수되지 못하기 때문에 식품이 딱딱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예방하기 위해서 히스테리시스 현상이 일어나지 않게 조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수분의 영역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수분은 1영역과 2영역, 3영역으로 나눠져 있는데 1영역은 이온 결합한 결합수로 존재하고요. 그리고 1영역과 2영역의 경계 부분에 단분자층 수분 BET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BET 포인트에 있을 때 수분이 있을 때 식품이 제일 안정한 상태로 저장한 상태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품을 가장 안전한 영역이 어디냐 그러면 1영역과 2영역의 경계 부분에, 그래서 수분 활성도를 말하면 0.3에서 0.4 정도 사이에 있을 때가 가장 식품이 안전하다고 이렇게 여겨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의 제품을 만들 때 0.3에서 0.4 이 상태를 만들고요. 그리고 수분 활성도가 0.6 아래로 만들게 되면은 그 미생물이 자라지 못하는 그런 영역입니다. 근데 1영역에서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1영역에서는 광산조사에 의해서 지방질의 산패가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1영역이 안정한 것 같지만 이 광선조사에 의한 지방질 산패 때문에 1영역이 안전하다고 이렇게 여기지 않고요. 주로 2영역에서 안전하다고 그러는데 이때는 구성성분들과의 수분이 구성성분들과 수소결합에 의해서 유지되면서 BET 포인트를 형성하는 단분자층 수분을 형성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영역에서 굉장히 식품이 안전하게 있는 경우가 많고요. 3영역의 경우는 완전히 미생물 증식이라든지 효소 반응, 화학 반응을 촉진시켜서 굉장히 안 좋은 상태에 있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렇지만 3영역에 놓게 되면 수분이 들락달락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히스테리시스 현상이 작게 일어나는 그런 영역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영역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등온 흡수 곡선, 등온 탈수 곡선에 따른 히스테리 현상, 그리고 수분 활성도에 따라서 식품의 저장성이 제일 좋은 포인트인 수분 활성도 0.3에서 0.4, 그 영역은 1영역을 지나서 2영역 사이에 있는 단분자층 수분, 즉 BET 포인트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을 갖다가 잘 이해하고 숙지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에 자주 나오는 그래프인데요. 등온 흡수 곡선은 일정한 온도에서 수분 함량과 수분 활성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곡선인데, 주로 시험에 나오는 것들이 Z자형하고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등온흡수 곡선은 S자형이라 그래가지고 대부분의 동식물성 식품이 해당되는데요. 이렇게 S자형을 나타내는 이유는 식품의 대부분은 탄수화물하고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데 탄수화물이 나타내는 등온흡수 곡선은 Z자형을 나타내고요. 그래서 이 그림에 보시면 수분활성이 높아지면서 어느 정도까지는 그 수분 함량이 증가하지 않다가 갑자기 확 올라가는 Z자형을 따라 나타내는 그런 그림이 있습니다. 이걸 Z자형이라고 그러는데요. 당 함량이 높은 과자류 같은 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식품의 경우는 이런 Z자형을 나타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Z자형하고 그리고 S자형을 나눌 수 있는데 S자형은 탄수화물하고 단백질이 늘어난 형태를 갖다가 합쳐졌기 때문에 S자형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장에 Z자형과 S자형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이 그 수분활성도에 어떤 수분의 양을 나타내는 그림인데요. 여기서 E형이 S자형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식품의 형태를 나타내고요. 그리고 Z자형은 지금 3형에 해당됩니다. 수분활성도가 증가함에 따라서 수분 함량은 증가하지 않다가 갑자기 늘어나는 데인데요. 요 3형은 주로 당 성분, 탄수화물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에 반해서 1형이 있습니다. 1형은 수분 활성도가 커짐에 따라서 수분 함량이 급속도로 증가하는 형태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1형은 주로 단백질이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1형과 2형을 합친 게 2형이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나오는 문제들을 보면 주로 이제 탄수화물의 경우는 수분 활성도에 따른 수분의 함량이 무슨 형태를 띠느냐, 등온흡수 곡선이 무슨 형태를 띠냐면 3형이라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요. 1형의 경우는 단백질에 해당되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형과 2형과 3형에 대한 설명을 다시 드리면요. 2형은 대부분의 식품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식품이란 건 단백질과 당이 섞여 있는 걸 갖다가 대표적으로 일반적 식품이라고 하고요. 설명드렸다시피 1형은 단백질 함량이 높은 식품인데요. 왜 그러냐면 단백질로 인한 수화가 빠르게 일어나서 초기에 가파르게 올라가는 형태를 띠고요. 3형은 당 함량이 높은 식품인데요. 당이 어느 정도까지는 수분을 흡수하지 않다가 나중에 빠르게 흡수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설탕 같은 걸 녹일 때 보면 처음에 안 녹죠? 안 녹다가 갑자기 확 올라가는 그런 형태를 띠고요. 단백질 같은 경우는 헬스장 같은 데 가면 단백질 식품 같은 걸 먹게 되는데 그때 수분이 흡수되면 이렇게 고화 같은 게 일어나는 그런 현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수분을 급속도로 흡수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림이 그렸던 등온흡수 곡선의 1영역, 2영역, 3영역을 꼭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것이 이 내용을 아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험 문제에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문제 3번 문제입니다. 이것은 굳지 않는 떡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많이 나오는 질문인데요. 문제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떡의 호화, 노화 과정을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에리스리톨 결합 과정을 설명하라고 그러는데, 호화가 된 다음에 노화가 되지 않아야지만 떡이 굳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호화의 결합 상태와 노화의 결합 상태를 이해한 다음에 그 에리스리톨이 어떤 결합을 하기 때문에 노화를 갖다가 억제하는지 그 과정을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떡의 호화 상태는 전분과 물이 수소 결합을 하여 겔 상태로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분과 물이 수소 결합을 하여 겔 상태로 돼서 효소 공격이 용이한 상태인데, 반면 떡의 노화 상태는 전분끼리의 수소 결합으로 생전분 상태이기 때문에 소화하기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노화 상태의 떡에 에리스리톨을 첨가하게 되면 전분과 물 분자가 에리스리톨에 의해서 수소 결합을 이루게 돼가지고 떡이 다시 호화 상태가 될 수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 전분끼리의 수소 결합을 생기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에리스리톨이에요. 그래서 왼쪽의 그림에 보게 되면은요, 전분과 전분의 수소 결합을 통해서 생전분 상태가 되게 돼 있는데, 여기에 에리스리톨을 첨가하게 되면요, 에리스리톨이 물과 같이 결합을 해가지고 호화 상태에 비슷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떡에 굳지 않는 떡을 만들 때 쓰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런 에리스리톨이나 설탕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많이 넣어주게 되면은 떡이 노화를 일으키지 않아서 굳지 않는 떡이 되는데요. 이럴 때 사용하는 에리스리톨이나 설탕 같은 걸 갖다 humectant라고 그럽니다. 흡습제라 그래가지고 흡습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떡에 굳지 않는 떡 얘기가 나오면 항상 호화의 결합 상태와 그 노화의 결합 상태를 꼭 보셔야 되는데요. 호화는 전분과 물이 수소결합을 한 상태고요. 노화는 전분끼리 수소결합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생전분 상태로 들어가는데 그걸 갖다가 억제시켜주는 게 에리트리톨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문제 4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포도당과 과당의 구조를 그리고 부재탄소와 입체이성질체가 각각 몇 개인지 설명하시오 하는 문제가 주로 많이 나오는데요. 포도당과 과당은 탄수화물에서 제일 기본이 되는 단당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있는 부재탄소가 몇 개인지를 자꾸 물어보고요. 부재탄소를 구하게 되면 입체이성질체 숫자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부재탄소의 정의를 말씀드리면 탄소 원자에 연결된 4개의 원자 또는 원자단이 모두 다른 탄소를 의미하고요. 이렇게 해서 부재탄소를 구하게 되면 반호프 법칙에 의해서 입체이성질체 수는 2의 n승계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포도당의 그림을 먼저 보시면은요. 포도당은 6탄당이 되어 있는데 탄소가 6개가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CHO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모두 CHOH가 붙어 있고 맨 밑에 여섯 번째가 CH2OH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거는 OH가 모든 게 오른쪽에 붙어 있는데 세 번째 탄소에서만 OH가 왼쪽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구조를 그리게 하려고 그러면 위에는 CHO를 그리고 밑에는 CH2OH를 구한 다음에 CHOH인데 세 번째만 OH가 왼쪽에 붙어 있는 구조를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부재탄소를 구하라 그러면 탄소 4개, 탄소를 둘러싸고 있는 4개의 원자나 원자단이 다른 탄소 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2번 탄소, 3번, 4번, 5번 여기가 부재탄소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부재탄소의 숫자는 사슬형에서는 4개가 되고요. 만약에 저게 입체 고리형으로 바뀌게 되면 1번 탄소에 anomeric carbon이 생겨서 알파형, 베타형이 생기기 때문에 고리형에서는 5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사슬형에서는 4개, 고리형에서는 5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체 이성질체 수는 사슬형에서는 16개,